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금요일날 생방송으로 두 시간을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때 진행된 걸 여과 없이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밑에 생방송 링크를 달아두겠고요. 네, 그걸 볼 시간 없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무엇 했었는지 정리를 한다면 평양과 서울을 잇는 기차 노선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블라디보스크 근처 유정과 근처에 있는 정제소를 연결시키는 항해 노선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하이에 식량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쪽에 있는 농장들과 여기에 있는 식량 생산 공장을 연결시켰습니다. 게임 플레이와는 상관없지만은 녹화에서 딱 한번 언급은 하고 싶은데 비공식 한국어 패치가 지금 배포 중이라는 것 또한 얘기가 나왔고요. 한번 한국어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 검색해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까지 올라온 걸로 알고 있으니까 정보를 찾는 거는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적용하고 있지 않냐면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막 오 분 주절주절 막 설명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서 여기서는 하지 않겠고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그 품질이 그리고 그 안정성이 조금 그 수준이 미달이어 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좀 더 개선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계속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충분히 좋아졌다 싶으면은 적용을 해보기로 하죠. 오늘 뭘 할 거냐면요. 서울에 화물을 드디어 운송을 할 거예요. 상품 그리고 기계 부품을 받아들일 수 있는데 둘 다 하기는 그렇고 오늘 기계 부품을 전달하려고 합시다. 왜 서울이냐면요. 뭐 서울이니까 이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평양과 연결시키는 노선을 만들었다 했는데 부산 노선 또한 승객 수용량을 두 배로까지 늘렸고요. 가득 채우는 모습도 중간 보이긴 해서, 근데 지금 수입이 원하는 것만큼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자가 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거는 두 노선을 서울 중심으로 병행 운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백팔십 도 돌아서지 않게끔 만들기 위해서 삥 돌아 나가는 노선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지 못하고 있는 운행 시간이 늘어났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안정적으로 그 흑자가 나려면은 승객이 한 두 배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의 인구 한번 폭발시켜 보려고 하는 거죠.
기계 부품 어떻게 전달할 거냐면요. 지금 녹화 시작하기 전에 알아가지고 왔는데 당연히 바로 옆에 있는 이쪽에서 전달을 할 거고요. 근데 여기에다가 항구를 만드는 게, 가, 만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서울에서 바로 받아들이면 이제 원자재 어떻게 받는지는 일단 신경 쓰지 않는다 했을 때 항구를 건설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서야 지금 항구 쪽 얘기가 나오니까 언급을 못했었는데 제가 세운, 세우고 싶은 두 번째 자귀적인 백팔십 도 그 꺾이는 것과 더해서에 더해서 두 번째 규칙으로 항구의 숫자를 제약을 두고 싶습니다. 필요한 곳에 다 짓지 말고 아주 소수의 항구만 딱 만들어가지고 그곳으로 모든 화물이 집중될 수 있는 어떤 물류의 중심지가 만들어지게끔 한번 해보려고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러시아는 솔직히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일단 여기 이미 하나 만들어진 거를 생각을 했을 때 일본에 하나, 전체가 다 한 곳으로 집중될 거예요. 그 다음에 서울, 서울이 한반도는 한 두 개, 서와 동 하나씩. 그리고 중국에 세 개로 할지 두 개로 할지 아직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데 일단 두 개로 더 적을수록 이 규칙에 자기적인 거지만 규칙에 맞추는 데 생겨나는 그 재미가 더 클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일단은 두 개로 할 겁니다. 요 중부에 하나, 그리고 북부에 하나. 당연히 이 기계 부품을 전달할 거 북부 항구니까 이거의 위치를 신경 써야 하는데 여기에다가 건설을 하기에는 이쪽과 너무 멀어지는 것도 문제고, 두 번째로 확장할 공간이 없어요. 요쪽에 있는 상품 전체가 다 이 항구 하나로 그 모여들 건데 확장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는 거는 가장 큰, 가장 큰 그 페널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탈락을 해버리고 아쉽게도. 그러면 여기 아니면은 여기인데 솔직히 모양새가 대도시 근처에 있는 게 더 나을 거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는 베이징 쪽에 짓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만약 경제적으로 너무나도 불안정한 위치다는 게 확인이 되면은 당연히 어, 이전을 시킬 생각은 가지고 있고요. 그럼 일단 떡하니 하나 베이징 앞에다가 건설을 해두죠. 지금 대형으로 제가 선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이지만은 제가 당연히 모양새를 만들 거니까 하나로. 생방송을 통해서 제가 이쪽에 첫 번째 항구를 지었을 때 소형 터미널을 선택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팔십 개였나? 의 저장 공간을 갖고 있어서 계속해서 상품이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제가 분명 읽었던 포럼의 글을 통해서 기차역이랑 버스 정류장이 그런 것처럼 터미널을 그냥 중복해서 딱딱딱 붙여놓으면 알아서 저장 공간 늘어난다는 글을 읽었던 것 같았는데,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그 이전 생방송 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던 거라고 거였습니다. 항구의 경우에는 그냥 소형과 대형 이렇게 하나씩 짓는 걸로만 딱 공간이 확정이 되는데, 다행히도 대형으로 했을 때는 지금 한 삼백오십 정도의 공간을 갖고 있어서 게임 그 끝에 가서 얻는 가장 공간이 클 선박들조차도 한 번에 다 담을 수 없는 용량이라고 하니까요. 물론 더 여유 공간이 없다는 건 따로 이젠 그때 가서 걱정할 일이 되는 거지만, 지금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공간이니까 대형으로 그냥 하는 걸로 넘어가면 될 겁니다. 그럼 여기에 하나 그리고 여기에 하나 짓는다 했는데, 지금 이제 실제로 물건이 어떻게 운송될 거냐면 강철과 나무 판자, 이쪽에 이미 나무 판자가 플랭크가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여기로 그 전달하는 게, 특히 여기서 그냥 허공에 증발하고 있겠다. 돈은 벌어다 주고 있지만 다른 가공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으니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왕복을 하면서 돈을 벌어다 주는 노선을 만드는 게 모르겠어요. 다 따져보진 않았지만 쉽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노선 굳이 손을 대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이미 그 숲이 있으니까, 그리고 요 숲도 항구를 중심으로 생각했을 때 다 모여들기 좋으니 여기로 모여들어서 쭉 내려가서 여기로까지 전달을 할 건데, 항구를 제가 두 개, 세 개 고민하는 이유가 요 남부 지역에 하나 지으면 얘가 그쪽으로 해서 배가 삥 돌아 나, 들어가는 식으로 해도 되고요. 근데 오늘은 일단은 이게 역시나 유효하지 않다는 게 확인되면은 변경할 거지만 두 개의 항구로만 제약을 한다 봤을 때는 상하이에, 상하이에 짓는 게 맞으니까 이쪽에다가 하나 설치를 합시다. 그럼 배를 통해서 이쪽에서부터 이쪽으로 나무 갖고 오고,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기차길 또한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이제 슬슬 긴 작업 시간이 이루어질 거니까 한번 빠르게 그냥 지나가 보려고 하죠. 그 전에 딱 한 한 가지 언급한다면, 얘가 지금 최종 목적지로부터 일직선으로 그었을 때 돈이 이제는 계산된다고 보면은 이렇게 가는 게 이제는 적자를 만드는 노선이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지만, 트랜스포트 피버 원 때도 그랬고, 최종 목적지, 이 물건의 전체 여정에 있어서 출발, 처음 출발하고 최종 도착하는 곳으로 따져가지고 돈 계산하지 않고 그냥 지금 당장 가는 곳, 당장 출발한 곳만 따지기 때문에 이렇게 수입 내고 그 다음 또 이렇게 수입이 내는 나는 식으로 계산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게임 자체에서 제가 이거를 여기로 전달할 때 막 이런 식으로 지어가지고 운행 노선을 길이, 길이를 늘려버릴 수 있지 않나, 수입 부풀리기 할 수 있지 않나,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합니다. 근데 원 때는 최소한 그랬는데 뭐 정확한 숫자는 아니지만 네 번 정도 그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네 번 정도 길이를 늘려버리는 식으로 노선을 만들면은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안 되었던, 어딘가엔 제약이 있던 걸로 기억해요. 하지만 한 번 정도는 백 퍼센트 되는 걸로 제가 아니까, 예, 이렇게 하는 거 문제가 없으니 한번 시작을 합시다.
완성됐습니다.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돈이 너무 많이 나갔네요. 솔직히 여기에 제가 그 운하를 만들어서 배의 운행 거리를 감소시킬까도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지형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돈이 나가는지를 확인하면서 그 생각은 아예 던져 버릴 수밖에 없었고요. 나중에 돈이 이제는 더 여유롭게 쌓여 있으면은 저기도 이제 손을 대보려고 할 텐데, 일단 초창기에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노선들이 돈을 날리면 안 되니까 천천히 대기해서 필요한 화물 다 싣고 가게끔 만들고요. 지금 당장 출발 위치가 안 좋은 애들 다 백팔십 도 회전시키고, 방금 뽑은 배의 경우 지금 예, 이걸 뽑았죠. 전부 다 운송할 수 있으니까 저기서 만들어지는 판자 다시 전달을 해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제가 그러니까 솔직히 생각 없이 막 빨리 운송로를 활성화시킨다라고 막 기차랑 배를 뽑았는데, 예, 지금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본다면 예, 다시 또 완성된 거 전달을 해 갖고 올 거고, 역시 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일 번에서 무조건 싣고, 솔직히 양쪽 다 가득 실, 가득 실을 필요는 없지. 지금 그 판자가 다 실리지 않을 테니까 이 대 일이니까요. 비율이 가공된 판자를 갖고 오는 게 지금 가득 채워서 운송한다는 거는 예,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긴 운행노선이었는데 전체를 생각했을 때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볼까요? 예, 적자가 날 것 같은데요. 음. 배가 활약을 하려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겠어요. 지금 현재 운반할 수 있는 양이 다 비대칭적이니까 뭐 지금 타이밍이 얼추 맞겠어요. 얘가 두 번 왕, 아니다. 얘가 한 여섯 번은 왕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배를 늘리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배가 가장 지금 발목을 그 붙잡는 노선이 될 테니까 그쪽에서만 제대로 활약하는지만 따지면 될 거예요.
이게 지금 판자 하나를 전달하기 위한, 만들어서 이쪽으로 갖기 위한 노선입니다. 지금 이제 실제로 판자를 이쪽으로 갖고 올 수 있는 노선 안 만들어져 있죠. 이거 자체가 얼마만큼 돈이 되는지를 따진 다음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솔직히 그거 따지는 거, 어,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돈이 되는지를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어야 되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갔다. 이거 만약에 돈이 안 된다면은 지금 이 녹화 여러분은 못 보실 세이브 포인트 이거 하기 전으로 돌아가가지고 다른 식으로 전 진행을 어, 하, 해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이거를 보고 계신다면은 이게 이미 성공했다는 스포일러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돈은 벌어야 되니까 계속 시간 흘러가게 하고 이렇게 어, 음, 반대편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들어서는 터미널을 바꾸거나. 근데 터미널은 바꿀 수 없죠. 반대편에 제가 플랫폼을 지은 게 아니니까요. 어? 지금 아 수입이 높은 노선들이 많아서 정, 천만 다행이죠. 기차 숫자도 나중에 가면 늘릴 수 있겠고. 예, 기차가 한 번 왕복할 때 얘가 백 개를 한 번에 실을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최초로 운행을 하고 있는 노선이다 보니까 약간 그 delay가 다 너, 아, 최대 적재한 다음에 대기하는 시간을 기본 삼 분으로 내버려 두고 손을 안 댔죠. 남부. 그리고 이제 색깔을 이렇게 해놓고 진행할 거니까 슬슬 이름을 읽으면서 뭐가 어디에 있는지를 기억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돼요. 가득 채울 때까지 무한히 대기하고, 이렇게 얘가 두 번째 전달해주는 걸로 어, 삼 분 대기하라 했지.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도착하기 직전에 돌아서는 건 좀 그렇죠. 일단 채우라고 합시다. 그리고 얘 이제 돈이 다른 노선들 덕분에 쌓였으니까 한 번에 백 개 운송하는 걸로 바로 교체를 하죠. 그 다음에 배를 또 추가하고요. 끊임없이 지금 이 노선이 운행이 될 때 수입이 되는지를 따져야 되는 거니까 값어치가 더 하락을 하기 전에 교체.
피브이 육십사 킬로미터 per 시속으로 하고 지금 여기 벌써 이십만 달러가 날아가 버렸는데 한 번에 백은 되도록 해주고요. 배가 늘어나면서 이쪽으로 왕, 계속해서 백이 전달될 거라면 얘도 당연히 백으로 가야 되는데 판자를 싣고 음, 대기 시간이 짧아지지 않는 이상은 판자를 갖고 오는 거를 가득 채워서 운송하게 만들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이거 진짜 지금 돈이 충분히 들어온다면은 얘가 도착을 하는 횟수만, 얘가 여기 내려올 때까지 도착할 때마다 계속 이 배를 뽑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거 할 동안 지금 너무 오랫동안 시간을 흘러가지 않게 플레이를 했으니까 너무 많은 차종 한 번에 풀리게 하고 싶진 않고 천천히 튀어나올 수 있게끔 합시다. 이젠 수입보다 유지비용이 더 클 만큼 어, 불안불안하네요. 저 배가 본전만 찾아주면 되는데 운행 노선이 역시 모양새가 모양새가 초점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마음고생이 심합니다. 지금 보자. 이미 수익이 나고 있는 애들 중에서 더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볼 텐데 지금 농장 두 개를 연결시켜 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예, 여기 운행 두 대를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얘 복사를 하라고 하면은 비용이 얼마나 될까? 지금 오랫동안 값어치가 하락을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한 팔백만, 적어도 팔백만 달러는 된다는 얘기네요. 으. 그러면은 시간을 좀 건너뜁시다. 제가 이거 운행을 함, 하도록 내버려 둘 테니까요. 재정 상황이 안정화되는지 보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났고요. 어느 정도 노선들이 안정화가 되고 나니까는 지금 확실히 수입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지금 배를 총 다섯 대로까지 늘렸고요. 지금 약간 서로 간의 간격이 맞지 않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이제는 천천히 그 평준화가 이루어질 거니까 더욱 수입이 올라갈 거라 예상이 되고요. 예, 잘못해서 지금 목재가 너무 한꺼번에 쌓이게 만들어서 지금 오히려 날려버리고 있는 화물들이 생겼습니다. 지금 이것까지 들어서면 더 날아갈 텐데 현재 이미 이, 이 상황이 그 흑자가 나고 있다는 거를 확인했으니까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제는 판자를 들고 오게끔 만듭시다. 됐습니다. 지금 이제 판자가 전달될 수 있다는 걸 확인하고서 바로 이제는 공장에서 쌓이고 있는 게 보이는데 제가 솔직히 처음에 이거를 생각했을 때는 이쪽에 있는 녀석이 어차피 똑같은 그 종류의 화물을 운송할 수 있는 거니까 병행해서 사용을 하는 거였는데, 지금 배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운, 노선들이 충분히 수입을 벌어들이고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리고 배의 수입은 오히려 두 배는 아니고 일 점 오 배로 껑충 뛸 거고, 그렇다면은 서울로 충분한 양의 화물을 전달하는 게 어차피 이제 최종 목표죠. 최종 목표니까 지금 기차가 매번 그렇게 그 중복을 하는 것보다는, 중복시키는 것보다는 최대한 목재 전달량을 높이고 판자의 전달량도 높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얘를 대기시킬 수는 없고요. 아쉽게도. 아니면 그냥 플랫폼 하나 더 늘릴까? 이 녀석의 경우에는 대기 시간이 현재는 길 테니까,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계속 굴러가는, 전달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이쪽도 당연히 이중 노선이 되어서 기차가 두 대, 세 대까지도 어, 사용이 돼야 되고, 지금 배가 한번 여기에서 이쪽까지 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감안하면은 적어도, 적어도 한 열두 대 정도는 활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은 예, 기차 두 대가 맞겠고, 기계 부품 전달하는 게 초점이었는데 오늘 이 작업만으로 시간이 벌써 다 가버린 것 같습니다. 강철을 전달하는 거는 다음 편에서 들어가야 되겠네요. 뭐 이만큼이나 길게 작업이 걸릴 거라면은 그냥 제가 따로 녹화를 해두고서 운행 노선 만드는 거, 그거를 빠르게 그냥 쭉 보여드리고 최종 목표인 기계 부품 전달되는 것만 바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점점 점점 요 아시아, 동북아시아가 가득 채워지고 있어요. 노선으로. 끝내기 전에 제가 생방송 때 한번 보여드린 거 지금 따로 보여드릴까도 생각을 했었는, 따로 그 잘라낼까 생각했는데 끝내 편집 안 하기로 결정 내렸으니까 여기서 언급을 해야 되는데, 지금 평행인 그 두 노선 사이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만들지 말고 그냥 가로지르게 만들면요, 이게 하나의 아이템으로 바뀌면서 double slip switch라고 하는 걸 킬지 말지를 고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두 노선 사이에서는 어떤 상호작용도 할 수 없는데 제가 이거를 눌러주면요, 이제는 요 노선이 이제 이쪽 노선으로 갈 수 있는 두 개가 서로 이제 상호작용할 수 있게 어, 만들어집니다. 이걸 통해서 번거롭게 대각선으로 그으실 때 이거에서 이걸로 가고 이거에서 세 번째 그 노선을 빠지지 말고 그냥 갈로 질러 버린 다음에 저런 식으로 해서 모든 게 다 상호작용이 필요할 경우에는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한 작업이었다고 생각이 드는 만큼 복잡하게 진행이 된 것 같은데 녹화 과정 또한 순탄하지 않았고 너무 그 뒷걸음질 치는 작업들이 제가 중간중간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예, 다음 편 기계부품 전달할 준비를 마치고서 들어올 거니까요. 한번 서울의 인구 증가되는 거를 보고 그 다음 작업도 다시 고려를 해보려고 합시다. 기대를 해주시고요. 이번 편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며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